소개 한마디씩 해주세요.
미래를 함께하는 박성인입니다.
뭐 해야 돼? 설거지 15년 차. 이분들의 미래 남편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코 훌쩍.
아, 아주 깨끗하죠? 통풍 하나 없습니다. 제 얼굴처럼 완전 빛나는.
와우. 성근 씨, 이번 여행의 컨셉이 뭔가요?
일단 이번 여행은 그 사람 그 온전한 모습 자체를 담고 싶어요.
한국말인가요? 오늘 제일 인상 깊었던 공연이 어떤 공연이셨나요?
오늘 제일 인상 깊었던 공연은 불쇼.
불쇼. 아, 역시 예.
불쇼였고요. 뭔가 인물들의 섬세한 표정 하나하나까지 놓치지 않고 담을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운 여행이고요.
역시 프로 유튜버답습니다.
원래 가장 아름다운 영상이 사람을 잘 표현하는 영상이라 생각하고 고기 굽다 말았는데 상당히 뜨겁습니다.
많아. 소시지 국물 엄청 들어. 이거 다 익은 거야? 소시지?
여러분들 열정.
아니, 고기도. 한번 고기 다시 꾸덕꾸덕하게 한 거야, 이거는.
컷!